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어 리뷰로 다시 한번 돌아와 보게 됐습니다. 오늘 국어에선 뭘 보는 거지?
국어에서 N제 비슷한 포지션이 이제 주간지라고 할 수가 있잖아.
아, 그치. 국어는 아무래도 N제가 수학처럼 발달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치? 주간지는 보통 이제 주차별로 나눠가지고 지정된 컨텐츠를 학습할 수 있게 만들어진 책을 얘기하거든. 정확히 몇 일차 또는 주차, 1차 이렇게 하루에 학습해야 되는 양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꾸준히 공부하기도 편하고 이게 규칙적으로 학습 습관을 기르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래, 살짝 숙제용으로 풀기 좋은 애들을 전부 다 통칭해서 주간지라고 하는 것 같아.
그치? 맞아.
맞지?
그리고 왜 국어가 주간지가 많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거든. 근데 국어 같은 언어일수록 매일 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나는.
아, 그치. 꾸준함이 제일 중요하지.
그래서 나는 실제로 주간지 같은 걸 풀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에 똑같은 양만큼 국어 공부를 했어.
그만큼 중요한 주간지를 오늘 리뷰해보겠다라는 거지?
주간지를 <laughs> 리뷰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주간지 세 가지랑 선택 과목 언매 N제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지난번 리뷰처럼 저희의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간 리뷰니까 참고용으로만 사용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리뷰하러 가보자.
가보자! 첫 번째 리뷰할 주간지는 간쓸개입니다.
여러 개 있네, 색깔별로.
맞아.
그리고 얘네 한 줄 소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감 교육 주간지라고 되어 있고 수능 국어 학습에 필요한 모든 콘텐츠가 담겨있는 주간지다.
일단 간쓸개 같은 경우는 시즌이 6개로 나눠져 있거든. 근데 모의고사 시즌을 중점적으로 이렇게 시즌이 나와. 5일차로 이루어져 있는 한 주에 한 권씩 푸는 책인 거야.
그래도 주말은 챙겨주는구나.
<laughs> 그치?
<laughs>
그리고 이 책은 독서랑 문학이 구분이 돼 있어. 독서를 풀고 이렇게 넘어가서 또 문학을 풀고. 그리고 100% 자체 제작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거든.
아, 맞아, 맞아. 얘네는 기출이나 그런 게 아니라 얘네가 직접 가져온 지문이라 그런 거였잖아.
맞아. 확실히 기출문제나 이런 거보다는 조금 더 어렵다.
아, 어렵네. 집합, 뭐 벡터 이런 것도 나오겠지.
그치? 맞아.
그래.
그리고 이게 주간지 특인데 해설이 진짜 중요해.
아, 그치, 중요하지.
국어만큼 해설이 중요한 과목이 없단 말이야.
맞아, 맞아.
해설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져. 해설만 나와 있는 게 아니고 부록이 따로 있어.
오.
따로 그 문단을 분석하는 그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야.
아, 그 지문 자체를 분석해 주는구나.
그치?
자기주도 학습하기 확실히 좋겠네.
그치? 확실히 자습하기가 좀 좋다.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간쓸개를 실제로 풀었었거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내가 부족한 부분을 보강하기가 좀 좋은 것 같아. 아무래도 조금은 새로운 문제를 풀어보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럴 때 이거를 섞어서 루틴에 포함시키는 거지.
맞아, 맞아. 나도 개인적으로 이 용도로 많이 썼던 것 같아. 내가 기출을 통해서 학습한 어떤 읽는 방식이 있다라고 하면 내가 이걸 과연 새 지문에 잘 적용시킬 수 있을까 하고 간쓸개를 많이 읽어봤던 것 같아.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치. 네, 다음 톱파볼 주간지는 상상력입니다.
난 얘 처음 봐. 얘네 한 줄 소개도 한번 봐보면 상상국어 월간지래. 얘, 아, 쟤는 주간지 확실히 두껍네.
아, 맞아.
그리고 문제의 가치는 그대로 내일 수능까지 하루도 빠짐없이래.
이야. 상상력 같은 경우는 고난이도 지문인데 자체 제작이 아닌 문항 이런 게 조금 섞여 있다.
그러니까 요 구성 요소를 봐보면 문학 같은 경우에는 자체 제작 90%에 연계 작품 다룬 수능 모평 학평 기출 10% 느낌이고, 그리고 또 독서 같은 경우는 자체 제작 콘텐츠 90%에 리트 기출 10%.
아,
여기는 이제 9대1, 9대1 정도 느낌으로 기출이 섞여 있긴 하네.
아, 그러면 약간 그런 건 있겠다. 주간지 하나로 최대한 많은 공부를 하고 싶다.
할 때는 이 상상력을 푸는 게 좋겠다.
스텝 1에서는 개념, 아, 수능 필수 배경 지식을 다뤄주네? 최저 가격제, 환율, 기준금리 이런 거 중요하잖아.
아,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이런 거 환율 같은 거는 진짜 한번 알면은 진짜 많이 써먹잖아.
오, 맞아. 맞아, 맞아. 그 다음 스텝 2부터는 문제 나오는데 1주차 데이 1부터 데이 5, 2주차 데이 1부터 데이 5 이렇게 돼 있네. 문제 다 되면은 얘도 해설이 나오네. 꼼꼼하게 많이 써놨다.
아, 그치. 다음 토파볼 주간지는 인강민철입니다.
이거 오랜만에 본다. 나 이거 풀어봤던 기억이 있어.
아, 그래?
얘네 같은 경우는 한 줄 소개가 강민철 선생님의 월간지. 얘도 월간지네.
아, 월간지구나.
어쩐지 좀 두껍더라.
맞아.
그리고 또 다상다독으로 수능국어 생각의 용량 키우기.
용량 키우기?
다상다독. 많이 생각하고 많이 읽어서 이제 수능국어 생각의 용량을 키워주겠다. 이런 느낌인 것 같네. 얘네도 한번 구성을 한번 봐볼까?
아, 이거는 책이 아예 문제랑 해설이 나눠져 있다.
오, 상남자스러운 구성이네? 그냥 바로 컨텐츠.
그냥 독서 문화 시작해라.
<laughs> 독서 문화!
<laughs> 아, 근데 여기는 이감 제작 지문도 있고 출문제도 있다, 여기는.
<laughs> 아, 맞아. 우리가 여기서 본 거상으로는 이감, 교육청, 사관, 리트로 이렇게 독서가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들었어.
아, 그러네. 잠깐만, 이거 큰 차이인데? 여기는 일주일에 7일을 풀어. <laughs> 잠깐만, 이거 큰 차이다. 아, 이래서 다산다독이었네.
읽어라. 마늘 다네, 역시.
여기는 주말도 없네. 그리고 얘도 독서랑 문학이 나눠져 있어.
그러니까 이것도 입맛대로 풀 수 있겠네.
그치?
나뉘어져 있으니까.
자, 그럼 해설 한번 볼까?
오, 이거 직접 쓰신 건가? 글씨가 살짝 다르지 않아?
글씨체만 이런 거 같은데?
그치? 핵심 포인트 이렇게 알려주고 확실히 여기에 선생님의 가이드가 이렇게 나와 있네.
아,
서술 범주 파악하기, 성개념 세팅, 후 주제 서술 이런 게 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해준 내용이란 말이야.
아,
그리고 자습하기 진짜 좋을 것 같다.
맞아.
그리고 이게 가독성도 되게 좋게 만들어 놓은 게 문제 지문 같은 경우는 검정색으로 선생님의 관점 같은 거는 이렇게 카키색이라 해야 되나?
맞아. 맞아. 사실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
이런 사소한 것도 중요하지.
확실히 내가 문제를 풀면서 자습이 좀 힘들고 디테일한 가르침이 필요하다 할 때 이런 주간지를 고르면 되게 좋을 것 같아.
베스트겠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주간지를 좀 봤는데 너는 주간지를 어떻게 활용했는지 그게 궁금하거든.
아. 나는 일단 기출은 혼자서 뽑아서 계속 꾸준히 풀었거든?
아, 진짜로?
그러니까 나는 기출은 이미 보충이 완료된 상태였어.
아.
그러다 보니까 나는 간쓸개 같은 이런 사설만 있는 주간지들 위주로 좀 풀었던 것 같아. 요런 주간지들을 가져와가지고 아, 내가 이거를 배웠었는데 이거를 내가 과연 잘 체화했을까를 체크하면서 새 지문을 봤을 때 내가 이걸 잘 읽고 있는지 이거를 체크하는 위주로 주간지를 사용했던 것 같아.
근데 나도 비슷한 게 나는 항상 아침 8시에 공부를 시작했거든. 그때 이제 무조건 국어 공부야. 일단 첫 번째로 1시간 정도는 이렇게 선생님이 주신 주간지를 풀었어. 그래서 1시간 정도 이렇게 기출 분석을 해주고 나머지 1시간 정도는 사설 주간지를 풀었어. 리트, 미트, 디트 같은 고난이도 비문학이 모여있는 지문이 있었거든. 그런 것들을 모아서 또 1시간 정도 풀어줬어. 그리고 한 30분 정도는 내가 부족한 부분, 예를 들어서 언매의 문법 파트가 좀 부족하다, 그 부분을 따로 모아서 문제를 풀거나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서 하루에 똑같은 시간에 일정하게 똑같은 공부를 했던 것 같아. 근데 국어는 진짜 한 가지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기출이 진짜 제일 중요하거든.
아, 그치.
내가 이런 주간지를 풀더라도 절대 기출을 등한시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
맞아, 맞아.
자, 그러면은 선택 과목도 놓치면 안 되잖아.
아, 그치, 그치.
이감 국어 모의고사 언매 N제랑 상상 국어 N제가 있어. 근데 둘 다 언매 모의고사 형식이고 일단 한번 보면은
음. 아. 아, 이제 또 21학번은 모를 <laughs> 이제 세계가 펼쳐지거든? 2일 때는 화작이 이렇게 뿅 하고 튀어나왔잖아.
그치.
요새는 언어가 이렇게 먼저 뿅 하고 튀어.
그치. 특히 언매에서 문법 파트 같은 경우는 내가 이걸 알고 있는 거랑 문제를 풀 수 있냐는 완전히 다른 영역이란 말이야.
아, 그치. 적용해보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
왜냐면 나 같은 경우는 분명히 다 알거든?
어.
근데 문제만 풀면 틀리는 거야.
확실히 문제 푸는 연습을 안 하면은 개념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겠다.
그치. 맞아.
그치?
그리고 이 언매 모의고사가 아무래도 사설이다 보니까 조금 더 고난이도 문제들이 많단 말이야.
아, 기출보다는.
기출에 비해서.
아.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내신할 때도 많이 썼던 것 같아.
그런 꿀팁이 있었구나.
지금 구성은 20회 분량으로 이루어져 있고 모의고사 형식으로 언매만 딱 풀 수 있게 돼 있다. 사실 언매도 매일매일 푸는 게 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맞지, 맞지. 중요하지. 독서나 문학이 중요하긴 한데 언매가 잘 받쳐줘야 걔네도 발전할 수 있으니까.
그치. 그치.
그럼 이감도 살짝 봤으니까 상상도 한번 봐볼까? 20일간 매일 꾸준하게.
아, 이거는 딱 21용으로 맞춰져 있는 거구나.
아, 딱 20회니까 하루에 하나씩 풀어가지고 괜찮다.
그치. 형식 자체는 비슷하지.
아무래도 모의고사니까 다들 똑같다.
근데 나는 N제가 제일 의미가 있는 파트가 문법 파트라고 생각을 해.
아, 그치. 독서나 문학은 아무래도 N제가 기출이랑 결이 좀 다르긴 한데 얘네는 유사하게 만들어낼 수 있어.
맞아. 맞지? 그래서 나는 독서나 문학 같은 경우는 이걸 하면서 수특 공부도 하고 연계 공부도 하고 이런 식으로 쓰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근데 이 언매는 아예 언매에 집중해서 실제 기출문제를 푸는 것처럼 학습을 해볼 수 있다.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응.
사실 이제 실모를 막 풀기 전이잖아. 그때는 이렇게 언매 N제 또는 뭐 부족한 파트에 대한 N제 이렇게 풀면서 그 약점을 보완하는 기간이 무조건 필요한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언매가 20회 또는 25회 이렇게 금방 끝낼 수 있게 맞춰져 있다 보니까 짧은 시간에 풀고 끝내기가 딱 좋은 것 같아.
맞아. 이렇게 단기간에 끝내는 거 되게 긍정적인 것 같아. 아, 자, 지금까지 우리가 주간지, 월간지, N제를 살펴봤는데 옛날 기억도 나고 좋다.
아, 많이 봤다. 그냥
<laughs> 그리고 이건 또 역시나 어디까지나 우리의 주관적인 평가니까 다른 여러 가지 고려사항들 잘 고려하시고 우리의 리뷰도 참고하셔가지고 책 잘 골라서 열심히 잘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내가 느끼기에는 국어만큼은 꾸준한 학습이 중요한 과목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일단 기출을 중점적으로 학습하되 주간지를 활용해서 꾸준한 학습 습관을 기르고 좀 약점을 보완하는 식으로 활용을 했으면 좋겠어.
그래, 너가 공부한 것처럼 진짜 얘를 딱 루틴화 시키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치. 혹시 또 리뷰를 원하시는 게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 혹시 국어 공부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그것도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와, 몇 권을 본 거야 도대체. 야, 아, 근데 진짜 비슷한데? 꺼피단 리 아직도 있어.